BYD코리아가 씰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씰은 중형 전기 세단으로 가성비를 갖췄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씰은 먼저 출시된 아토3와 다르게 다양한 부분에서 고급감과 최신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BYD코리아는 3일 씰 사전 계약을 시작했는데요. 가격은 trim에 따라 4,750만원에서 5,250만원 사이로 예정됐습니다. 씰 외관은 낮은 차체와 fastback 스타일을 통해 쿠페형 디자인이 구현됐습니다. Aerodynamic 설계로 공기저항계수 0.219CD를 달성했습니다. 씰은 지난 2023년 iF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실내에는 D컷 steering wheel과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 물방울에서 영감을 얻은 크리스탈 기어레버, 12.8인치 회전형 터치 디스플레이, 1열 통풍 및 열선 시트와 운전석 메모리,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ADAS, head-up display 등이 기본 탑재됐습니다. 특히 씰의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 소재로 부드러운 촉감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씰은 티맵 내비게이션과 V2L, 클라우드 기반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제공합니다. 씰 후륜구동은 최고 출력 312마력, 사륜구동은 총 출력 530마력을 발휘합니다. 사륜구동 기준 제로백은 3.8초입니다. 성능이 상당하죠? 지능형 토크 제어 시스템을 탑재해 understeer 같은 현상을 최소화해줍니다. 씰은 82.56kWh 리튬인산철 배터리로 유럽 기준 최대 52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국내 주행거리 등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씰은 150kW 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급속 충전 시 배터리 20%에서 80%까지 약 30분이 걸립니다. 씰은 테슬라 모델3, 현대차 아이오닉 6와 경쟁이 예고됐는데요. 모든 trim에서 full package 구성으로 가성비가 상당합니다. 아토3처럼 생각보다 많이 팔릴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